로버인즈 메이드 4D 카운트 투어입니다. 섹션 1 렙트 포스터 크로스 스윗 크로스 라이트 코럴 백 라이트 코럴 사이드 섹션 2 라이트 원에이턴 포드 락앤 리커버 코스터 스텝 섹션 3 포드 레프트3 에이턴 레프트 코럴 사이드 크로스 레프트 코럴 빼 섹션 6 레프트 코럴 사이드 스윕 크로스 라겐 사이드 섹션 6 크로스 사이드 포인 레프트 코럴 사이드 포인 터치 섹션 0 600 레프트, 코럴 사이드, 레프트, 코럴 백, 코스터, 스텝 섹션 7트윙코 스텝, 크로스, 사이드 로겐, 리커버, 크로스, 사이드, 비하인드 섹션 8 사이드 로겐, 리커버, 비하인드 레프트, 코럴 포드, 레프트, 풀턴, 하프턴 백, 하프턴 포드 카운트해 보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(5) (6) (5) (6) (6) (6) (6) 세, (6) (6) (6) (6) (6) (6) (6) (6) (6) 방향 (6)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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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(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그리고 4에서 6 카운터 마치고, 리스타트가 있습니다. 리스타트 연결해 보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. 리스타트. 1, 2, 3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